진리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주님의 뜻을 깨닫고 겸손히 순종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묵상 본문은 요한계시록 20장 1절부터 마지막 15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20장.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1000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1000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1000년 동안 왕노릇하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1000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1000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1000년이 차매 사탄이 그 옥에서 놓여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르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말씀의 제목은 천년왕국과 마지막 심판입니다. 하나님께서 사탄 마귀를 천년 동안 무저갱에 결박하셨습니다. 강력하게 이 세상을 다스리는 것 같았던 사탄 마귀가 주님의 뜻 안에서 완전하고도 완벽하게 패배한 것입니다. 그와는 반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첫째 부활에 참여한 교회와 성도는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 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마지막 날 생명책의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자들을 그들의 행위대로 심판하십니다. 악한 자들이 모두 자기 자신이 행한 죄악에 따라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사탄 마귀에 대한 하나님의 완전한 승리와 죄악을 행하는 자들에 대한 우리 하나님의 철저한 심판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비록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악한 자들이 승리하는 것 같아 보이고 적당히 세상과 타협하는 자가 성공하는 것 같이 보여도 선악을 불꽃 같은 눈으로 다 지켜보시며 사람의 마음 중심을 헤아리시는 우리 주님께서는 반드시 악한 자들이 그들이 행한 죄악에 따라 심판하실 것입니다. 오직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받으신 그 희생으로 죄 용서함을 받게 되며 영원한 생명의 구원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크고 놀라우신 우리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와 더불어 영원히 왕노릇하며 주님의 뜻을 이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 하나님의 완전하신 승리와 이 세상 죄악을 철저히 심판하시는 우리 주님의 선하신 뜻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의로운 자녀로 삼아주시고 십자가의 보혈로 용서해 주신 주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주신 주님을 기뻐하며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귀하고 복된 사명 이뤄나가게 하시고 우리 주님과 함께 영원히 왕과 같은 제사장으로 주신 직분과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의 자녀들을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크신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